어, 반갑습니다. Hello everyone, how are you? 아, 반갑습니다. 오늘 또 거룩하게 또 즐거운 또 즐거운 주말, 또 즐거운 휴일 또 보내고 왔습니다. 어, 저희 가서 예배 잘 드리고 왔고요. 여러분들 잘 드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이 시간은 저희 지인 중에, 아, 지인이 아니라 그 아는 분들, 저랑 가까운 분들 중에 우리 누, 누나가 있어요. 아시죠? 어, 굉장히 이쁜 누나가 있는데, 어, 그분이 야식, 야식이 아니라 야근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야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스트레칭과 기본적으로 한 일 분에서 한 삼 분 정도로 사용해서, 어, 운동하는 그런 기본적인 운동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어, 다른 데서 하지 않고요. 여기, 어, 벤치, 아, 이걸 뭐라죠? 의자 위에서 운동을 하는 겁니다. 어렵지가 않습니다. 점심시간이 열두 시부터 한 시인 걸로 알고 있어요. 대부분의 회사원들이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인데 식사하러 가시기 전에, 어, 잠깐 운동하시고 식사하러 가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한 틈나는 대로, 틈난다는 것은 제 커피 한 잔 뽑아 드시러 가기 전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일단은요, 항상 말씀드리는데, 음, 우리의 팔, 이런 모든 부분, 이 어깨부터 해서 이 부분들이 이렇게 항상 이런 자세로 하기 때문에, 음, 이런 자세, 이 약간 이게 둥글게 돼 있어요. Round shoulder 돼, 돼 있거든요. 그럼 여기 견봉, 이 어깨 부분은 이렇게 제껴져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쏠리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스마트폰도 이렇게, 컴퓨터도 이렇게, 설거지도 이렇게, 운전도 이렇게, 이게 뒤로 제껴지는 게 없단 말이죠. 이걸 지금 제껴지는 운동을 가볍게 할 겁니다. 어떻게 하시면 깍지를 끼시고 일단 하나 올리는 거예요. 여기서 간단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리고 이제 목을 살짝 내릴게요. 목을 내리고 나서 보시면은 이 귀가 흉골지에 단다는 생각으로 가는 거예요. 그럼 나의 시선은 약간 저쪽을 보겠죠. 이쪽도 이 시선 이렇게 보겠죠. 이 목 근육을 여기 보시면은 이 목 근육을, 흉쇄유돌근 이 근육을 강화시키는 거예요. 한번 볼게요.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좋습니다. 이 근육을 강화시키시는 거, 목을 부드럽게 하시는 거예요. 이제 지금 두 가지를 하셨고, 마지막 한 가지는 이 의자 위에서, 어, 내 전거근을 강화시키시는 거예요. 대부분 전거근이 어디 있냐면은, 어, 뭐야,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광배근하고 위치가 좀 비슷하긴 한데 흉추 이 번에서 흉추 이 번에서 흉추 십이 번까지인가? 죄송합니다. 갑자기 기억이 확 안 나네요. 이 전거근을 지금 강화시킬 건데요. 어떻게 시킬 거냐면은 팔을 받칩니다. 그리고 올라갈 거예요. 하나, 둘, 셋 내리고 쭉. 하나, 둘, 셋 내리고 쭉. 하나, 둘, 셋. 마지막 세 개 더. 쭉. 하나, 둘, 셋. 쭉. 하나, 둘, 쭉. 마지막 하나, 둘, 쭉. 오케이. 이 팔을 사용하셔서 여러분들의 전거근을 어, 강화시키는 운동을 할 겁니다. 전거근 위치는 제가 지금 빨리 책을 보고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아, 갑자기 헷갈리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그래서 이 운동이 세 가지입니다. 간단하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랑 여기 흉쇄 강화. 이 귀가 여기 흉골에 단단 생각, 흉골째 단단 생각으로 쭉, 쭉, 쭉 했던 거 기억나시고 마지막에 쭉 버티는 거. 이 세 가지 하시는데 삼 분도 안 걸려요. 아, 죄송합니다. 한 삼 분 정도 걸릴 것 같네요. 이십사 시간 중에 삼 분 쓸 수 있나요? 없나요? 쓸 수 있지요. 예, 이거를 꼭 좀 하셨으면 좋겠고, 야근을 오랫동안 하신 분들 어깨, 몸, 등, 지금도 몸이 안 좋아서 지금도 제가 좀 방금 풀어드렸거든요. 운동을 좀 시켜드리려고 하는데, 어, 시간을 좀 만들어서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되게 아끼고 사랑하는 한 회원님께서 지금 병원에서 누워 계시면서 이렇게 재활 과정을 하고 계신데, 그 회원님이 지금 누워 계셔서 걷지를 못하세요. 한 팔 주 동안은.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그 회원님께서 아, 걷는 것만으로 너무 행복하다. 여러분들 대부분은 걸을 수 있을 겁니다. 팔도 잘 쓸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시간을 내셔서, 어, 회사 안에서 점심 식사하러 가시기 전에 가볍게 이렇게 운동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렵지 않으니까 진짜 잘 했으면 좋겠어요. 그냥 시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음, 감사합니다. 남은 하루도, 어, 즐겁고 감사하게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